이젠 얼굴에 코르셋을 입혀보세요. 그 마법의 비결은 바로 키토산 실. 이제는 일일 일 팩 시대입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 바르는 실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그 화제의 주인공이 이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키토크로스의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입니다. 이 제품은요, 여러분, 그냥 화장품이 아닙니다. 내 피부에 바르는 약과 같은 메디컬과 코스메틱이 합친 메디코스메틱 화장품인데요.
네, 뭔가 이름만 들어도 효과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음, 맞아요.
아마 기존에 들으셨던 리프팅 실 하면 아, 어떤 특정 장소에 가서 시술이라든지 수술을 통해서 뭔가 효과를 보셨다면 저희는요, 아주 쉽게 바르시기만 하면 돼요. 간단하시죠? 쉽게 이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일일 일 팩 시대죠. 키토산 실의 피부 디톡스 효과로 미세먼지, 중금속, 피부에 남은 화장 찌꺼기 모두 흡착해 제거합니다. 내 얼굴에 코르셋을 입힌 것처럼 매끈하고 탱탱한 리프팅 효과를 확인해보세요. 나이살, 주름, 처진 볼살도 이젠 안녕! 디톡스와 리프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그러니까 이 키토산 실의 효능 어마어마하네요.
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 화장 하는 게 중요할까요? 지우는 게 중요할까요?
아마 다들 입 모아서 얘기하고 계실 거예요. 지우는 게 중요하죠.
맞아요.
근데 요즘 화장품들요, 정말 잘 먹어요.
음.
근데 그의 문제가 또 잘 안 지워져요. 그리고 중금속에 미세먼지에 저희 나쁜 거 굉장히 노출 많이 되어 있잖아요. 집에서 클렌징 하는 거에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무언가가 남아있어요. 근데 단순히 키토크로스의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는 영양을 주고 리프팅을 하고 당겨주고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시작부터가 달라요.
음.
바르는 순간 약간의 그 깨끗하게 소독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깨끗하게 정돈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영양을 넣어줍니다.
네, 일단 피부가 정화된 다음에 영양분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 팽팽하게 당겨지는 그 느낌이 음, 인위적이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이 리프팅 성분, 리프팅 효과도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좋은데요. 이 기분 좋은 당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피부 속에 깨끗하게 정화시키고 빼어내 주니까 그 다음에 채워지는 팽팽한 리프팅이 정말 네, 부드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훨씬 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식물성 줄기세포가 함께 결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키토산 실과 식물성 줄기세포가 콜라보레이션 돼서 주름 개선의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음. 피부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선물하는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입니다. 데일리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골드 앰플 열두 개, 특별한 날을 위한 고농축 실버 앰플 두 개, 고압 열네 개의 앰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키토산실이 앰플에 잘 녹을 수 있도록 제작된 특수한 용기 덕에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만의 특별한 키토산실의 힘을 더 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키토크로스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이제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문하게 되시면 이렇게 한 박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열어보는 순간 어머 너무 화려하죠. <laughs> 가운데는 위생적으로 덜어 쓸 수 있는 스포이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 열네 개의 앰플이 있는데요. 한 병당 한 두 번 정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보시면 어, 어떤 거는 뚜껑이 골드고 어떤 거는 실버죠. 요거는 약간의 사용 방법이 달라요.
음.
어, 약간 데일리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게 골드고요. 그리고 어, 난 당장 내일 뭔가 모임이 있다, 혹은 중요한 약속이 있다 하시면은 강력한 리프팅, 요 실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사용법은요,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합니다.
음.
이 퇴근하시고 세안하기 삼십 분 전에 melting time을 가지시면 돼요.
네. 이렇게 받아보시죠.
네, 보시면 저렇게 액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실과 앰플이 잘 녹을 수 있게 눌러주세요.
음. 어. 이렇게 톡 눌러주면 안에 실이 나와서 요게 퐁당하고 빠지게 돼요.
네.
살짝 이렇게 sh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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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이렇게 어, 그냥 화장대에 놓은 다음에 샤워하고 오시면 요렇게 <laughs> 겔 타입으로 쫀득쫀득하게 변해 있을 겁니다.
네. 짜자잔. 네. 네, 실버의 경우에는 한 반나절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음. 네.
골드는 삼십 분, 실버는 반나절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조금 확실한 리프팅이 되는 거다 보니까 한 반나절 정도는 기다려줘야겠죠.
음. 음. 또 실버 앰플 사용하는 날이 좀 더 기다려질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세안을 하셔도 되고요.
네.
안 하셔도 돼요. 난 좀 귀찮아 하시면 그냥 하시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다음에 수분크림 정도 바르고 주무시고 일어나면 이게 웬걸 <laughs> 거짓말 조금만 못해서 한 세네 살은 어려지지 않을까.
음.
하룻밤 사이에 삼, 사 년이면 아, 만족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키토산실 효능이 정말 꽤 괜찮습니다.
<laughs> 네. 음.
우리 좀 실리프팅 이런 거 요즘 유행하긴 하는데 불편하거나 부작용 걱정되시잖아요.
맞아요. 특히 우리는 솔직히 감수하더라도 하고 싶지만 어르신들이나 우리 엄마 한 삼, 사, 오십 대는 아무래도 좀 겁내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한번 선물해 보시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한 삼, 사십 대 분들이 더 많이 만족할 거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효과가 확실해요.
네. 음.
<laughs> 네.
네. 네, 정말 좋은 거는 그 기다리는 시간까지 행복해지지 않나 싶습니다. 키토크로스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좋은 것들로만 꽉꽉 담았습니다. 피부 미백에 정화에 디톡스에 마지막 리프팅까지 특별한 날 더 특별해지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칙칙하던 얼굴 축축 처진 주름 up해서 당겨주고 밝게 미소 짓게 해주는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위로 up되는 얼굴, 피부 라인을 잡아주는 리프팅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저희 고객들한테 제가 권해서 이렇게 드려봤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음, 화장이 굉장히 잘 먹고요. 그리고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건강해졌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제는 저에게는 필수품이 되어버린 제품이고요. 어, 특별한 날을 맞이하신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기존에 쓰는 뭐 마스크팩은 좀 불편함도 있지만 이 CHIELI 리프팅 마스크는 좀 시간이 좀 단축되고 손쉽게 짜서 마스크만 할 수 있다는 게 좋고, 미용 쪽에 있다 보니까 헤어 메이크업을 같이 하거든요. 그러면 신부님들이나 메이크업을 하시는 우리 연예인들 중금속이나 뭐 피부 노화나 이런 거에 미세먼지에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이거를 바름으로써 피부에 탄력이 있고 리프팅도 되기 때문에 피부 노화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대해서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네, 내 피부에 활력을 더하는 황금 레시피 키토크로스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즘에는 뭐 워낙 공기가 나빠져서요.
음.
황사다, 미세먼지다 고민이 많으시죠.
네.
트러블 때문에 혹은 푹 꺼진 피부 때문에 점점점 칙칙해지고 잔주름, 깊은 주름 때문에 고민되시죠. 또는 정말 머리를 꽉 올려 묶었을 때, 아, 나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어 할 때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오늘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 우리 몸이 좀 부실하다 싶을 때 영양제 챙겨 먹듯이 화장품도 이제는 약이 되는 화장품, 메디 코스메틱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음.
네, 키토산 실의 성분과 식물 줄기세포의 영향으로 탱탱하고 윤기나는 피부 한번 되찾아보세요.
음. 네, 건강한 피부가 아름다움입니다. 당신이 아름다워지는 이야기, 키토크로스 CHIELI 리프팅 앰플 마스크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